표는 십 원입니다.
I'm going. All right.
음, 노래 뭐 틀어야 되지? 좋아, 이 노래를 틀자.
All right. Yep. All right. I'm going. Sure thing.
나 비행기 뭐 탈까?
All right. No sweat.
아, 나는 아무래도 이 비행기를 타야겠어.
Sure thing.
아, 비행기표를 여기서 사야 되구나.
Sweat. Yep.
잠깐 있어봐.
No sweat. Sure Yep.
오케이, 매표소.
All right. Hey there. Howdy.
쾌속기 돈 없는데 나? 됐다. 레드존 골라 타셈. 알겠어요. 아, 길막 자제 좀.
All right. No sweat. Sure thing.
아, 돈이 없네. <laughs> 어, 나는 삼 번 탈래. 이거.
Yep.
나 이거 탈래요.
All right. I'm going.
음, 나 가만히 있어야지. <laughs> 돈 없으면 걸어가는데. 근데 저게 해피엔딩 아니야? 나중에? 일단은 갈림이랑 주황님이 동시 이거 두 대 탔네? 나는 이거 탔고요. 아무거나 타세요. 이분 안 타시나? 사실 뭐함. 저분 안 타. 파베나 가야지, 멍충아. 뭐 하는 거야? 제 비행기 안 타. 타세요. 탔네.
How y'all doing?
싸우자. <laughs> 싸우자. 꺼지래. 자, 이 호기 출발했어요, 이제. 음, 얘는 저분은 돈 없었고. 발할항공모함이라고요? 자, 이 호기 출발? 영이면 걸어가. 뭐, 일단 아무 문제 없네요. 이 호기 갖고. 제가 삼 호기였나요? 네, 아마도 제가 삼 호기인 것 같아요. 이 호기, 삼 호기네요.
No sweat. Sure thing. Yep. No sweat.
이 호기가 근데 이상한데, 맹크스야.
잠깐, 이거 이호기 불한 거 아니지? 걸어가고 있어. <laughs> 와, 삼호기 출발! 출발! 어? 일 호기 잠깐만요! 잠깐, 일 호기! 자, 일 호기, 일 호기 씨? 저 일 호기가 <laughs> 일 호기 어디가? <laughs> 지갑을 놔두고 가. 지갑을 놔, 지갑, 지갑을 놔두고 갔어. 지갑을 놔두고 갔어. 너 에스씨브이랑 좀 어떻게 좀 해봐. 우리 어디 가니? 이분 걸어가고. 야, 우리 다 터졌다. 쉣. 사호기 수전증. <laughs> 데스노트님 안녕하세요. 수전증. <laughs> 수전증. 로빈슨 크루소의 수전증이래. 수전증. <laughs> 아, 웃겨. 자, 여객기도 출발한다. 한번 보자. 잠깐, 이거 부딪히는 거 아니야? 테러, 테러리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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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여기서 날 꺼내줬으면 좋겠다, 누가.
Hey there.
채널 이름 뭐냐고요? 잠깐만요.
How y'all doing?
우리 좀 살려줬으면 좋겠는데, 여기. 오! 온다! 구조헬기가 온다! 구조헬기 오는데? 구조헬기가 날 기다리고 있어! 부딪힐 줄 알았는데, 아니네. 카리스미님 안녕하세요. 꼴다님 저번님 오랜만이에요. 지완님 안녕하세요. 똥이 안 멈춘님 안녕하세요. 소시오피스님 안녕하세요. 똥이 안 멈춘대, 니기.
Hey there, I'm going.
온다.
No sweat.
캬!
Yep.
어, 이호기. 이호기! 설마! <laughs> 뭐야, 살려주잖아. 샌드박스님 안녕하세요. 뭐야, 그냥 저렇게 해서 끝나는 거잖아. 어? 뭐지? 어디가? 잠깐만, 얘는 또 어디가? 잠깐만. 어. 째째째째, 도망가.
Sure thing. I'm going. Sure thing. Yep. Sure thing.
여기 뭐 있잖아. 낡은 헬기.
How y'all doing? No sweat. Yep.
다 탔다. 휴. 드랑고라고요? 아, 여기 드랑고다. 아, 드랑고일 수도 있겠다.
Howdy. I'm going.
어,
Howdy.
나 이탈래.
Yep. Sure thing. I'm going.
망했다. 자, 출발합니다. 다 터질 것 같은데, 이거? 일호기 저거랑 부딪힌다. 뭐 하는 거지, 저분? 야, 어디 가냐? 설마. 역시 믿고 보는 콩이라고요? 닉님 안녕하세요. 자, 불안하죠? 자, 왠지 이거랑 요거랑 부딪힐 것 같은데 미래가 보임. 제라트림?
<laughs> 아, 더워. 선풍기 좀 틀어야겠어. 어디 가지, 근데 우리?
What's up?
됐다.
Going. Sure thing. All right.
타자. 얘들아, 빨리 가자.
Sure thing. I'm going.
아이.
Sure thing. All right. No sweat. I'm going. All right.
아, 잠깐!
Yep.
쟤 혼자 타... 야! 야! 너 혼자 왜 타고 가? 야! 야! 아니, 저 뭐, 야, 왜 혼자 타! 저런 쓰레기. <laughs> 야! 혼자 타고 갔어! 쟤 나쁜 놈! 아니, 우린 왜 버리고 가? 아니, 왜 우리 버리고 간 거지? 아이고, 오랜만에, 우리키님. 중앙 혼자 왔어! 저런 나쁜 놈. <laughs> 아니, 혼자 저렇게 살았다니까? 나빴네. 나빴어. 여러분, 이렇게 우리 사회가 이기주의입니다. 어차피 이기주의야 우리나라가 좀 잘 살잖아. 그렇지?